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3월 8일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토요일이 빨리 왔죠? <laughs> 3월달이 이렇게 금방 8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빠른 시간 속에서 저도 여러분도 하루하루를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다는 것, 이것이 감사한 일이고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될 일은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하는 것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정말 어떤 행사가 있거나 어떤 일이 있거나 약속이 있거나 이렇게 미리 달력을 이렇게 동그라미 해놓잖아요. 그러면 어느새 벌써 그날이 다가오고 와, 벌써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날 잡아 놓으니까 더 빨리 오더라 이런 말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될 일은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하는 거죠. 그러나 사람들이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미루어 짐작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또 두려워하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들을 낭비를 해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다 보면 걱정거리는 어느새 사라지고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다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실망스러운 일을 겪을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정말 훌륭한 그런 <laughs> 본인을 생각해도 참 훌륭하다 생각할 만큼 멋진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을 때는 너무 좋아서 날뛸 필요도 없고 또 조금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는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 크게 호들갑 떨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항상 그것 또한 지나가게 되어 있고 또 슬픔의 문이 있다 보면 그것도 문 뒤에는 행복의 문이 있고 또 행복의 문이 있는가 하면 또 그 다음에는 또 아쉬운 문도 있고 그래서 늘 그러려니 <laughs> 하면서 지나면 그것 또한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할 필요는 없죠.
티벳 속담에 그런 말이 있다 그러죠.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으면 <laughs> 걱정이 없겠네. 걱정만 많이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laughs> 액션을 취해야만 그 일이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어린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거나 열이 있거나 할 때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약을 안 먹으려고 막 투정을 하거나 울거나 보채거나 그런다고 할지라도 부모는 어떻게든 아이들에게 약을 먹여서 그 아픔을 낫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 또한 아이들이 막 울고 보챈다고 안 먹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한 입맛이 없다고 밥을 안 먹거나 하면 기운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밥맛이 없다, 입맛이 없다, 모래알 씹는 것 같다 이러면서 계속 안 먹다 보면 살이 쏙 빠지고, 왜 그러냐 하면 또 식사 끼니를 제대로 챙겨 먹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르신이 되다 보면 정말 먹고 싶은 것이 없고 하고 싶은 것이 없고 가고 싶은 것이 없는 그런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려니 생각하고 때 되면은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식사를 잘 챙겨 먹어주는 거죠. 이것이 정말 잘하는 겁니다. 한 집안에 아픈 사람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각자가 자기의 건강을 자기가 잘 지키고 관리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모두를 위해서 정말 좋다는 사실 한 번 더 기억하시면서요. 오늘도 끼니 잘 챙겨 드시고 오늘도 좋은 생각과 좋은 말과 좋은 행동으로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